올라가자. 안녕.
눈이 와요.
바람이 왜 불어?
추워.
여름판 하와이입니다.
집이 제일 좋다는 걸 깨닫게 하는.
왜 나 여기가 좋은데?
여러분, 눈이 와서 추워요. 몸이 안 움직여요. 집이 좋아요. 집이 최고입니다, 여러분. 안녕하십니까. KBS 예정 검증입니다. 오늘은 눈이 올 예정이니 밖에 참가해 주시길 바랍니다.
여기 들려요? 바람 소리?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가 될 정도로 콩콩 소리.
네.
콩순이 냉장고. 눈이 엄청 많이 와요.
아, 눈이 계속 눈뽕 때려요.
또 여기에 동글동글한 눈이 엄청 많이 내려.
오, 되게 많이 오는데요?
열정둥이 남매 V.
말해 캬. 인투디였나?
여러분,
지금 눈이, 안 맞아지네.
재빠르게 오고 있어요.
순발력 제로. 너무 많이 오는데? 눈 따가워.
가미 가미. 아니, 눈이 무슨 비처럼 쏟아져요. 우산 써야 되는 거 아닐까? 우산.
역시 겨울이에요. 겨울방학 곧 있으면 오네. 하! 하!
겨울방학. 눈이 끝내주게 많이 온다.
너무 많이 와.
여기 주변이 다 새하얘. 다 하늘이 새하얘.
차, 차, 힘들어.
또 휴대폰 소리. 가자. 어떻게 올라갔어?
아이고. 아이고, 나 죽네.
이게
같이 돌 샀자, 이거.
어디 있지? 아무것도 안 보여.
아, 눈 따가워. 얼굴.
뭔데?
지금 눈을 뜨지도 못할 만큼 눈이 와요.
여러분들!
엄마 지금 눈을 못 뜨고 있어요.
아, 지금 안 보이겠지만, 진짜 안 보이겠지만 카메라에 안 잡혀요. 카메라에 안 잡히는데 되게 많이 와요. 지금 눈에 못 띄.
여러분들 눈 오는 등산 성공했고요. 이제 위험하니까 천천히 들어갈게요.
구독과 좋아요.
들어주세요.
안녕. 빠빠.